매뉴얼이에요. 회장님께서 초창기에는 성공의 8단계와 오토 판매사 강의를 정말 주도적으로 많이 해주셨고, 제가 사업을 할 때는 동그란 CD에 구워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 CD를 제가 차에 이렇게 틀어서 항상 움직일 때마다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유튜브로 많은 성공자들의 강의, 많은 성공자들의 성공의 8단계 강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꿈 들어가 봅시다. 자, 여러분, 애터미 안에서 나는 왜 애터미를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설정을 하셨나요? 네. 이 꿈의 크기는 각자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 애터미 사업을 시작할 때 꿈은 굉장히 작았어요. 저는 저의 부모님이 가난하다 보니까 저도 그냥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세 아이들이 잠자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이 아이들도 나처럼 가난하게 살면 어떡하지? 이런 엄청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애터미를 해야 할 이유가 첫 번째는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렇게 치아가 지금은 또 고르고 예쁜데요. 풍치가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셋째 아이를 낳으면서 치아가 우수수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그 자신감이 없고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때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굉장히 컴플렉스가 심했어요. 그리고 그래서 30대부터 사실은 틀니를 했었는데 한꺼번에 너무 빠지다 보니까 이거를 감당할 경제적인 여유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애터미를 만나면서 저는 꿈이 이거였어요. 반드시 성공을 해서 임플란트를 all 다 하겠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 24개 다 한 거예요. <laughs> 4천만 원 썼어요. 4천만 원. 로얄 마스터 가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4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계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저는 이거 하면서 너무너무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마음껏 웃을 수 있어요. 옛날에는 못 웃었어요. 맨날 이러고 다녔고요. 이렇게 사람들과 멀찍이 거리감을 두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렇게 손이 어떤 보이는 장애가 있으면 남들도 나를 알아볼 수 있겠지만 저는 저만 아는 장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완벽하게 해결을 하고 싶었습니다. 자, 각자 가지고 있는 그런 이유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남편을 은퇴시키는 거였어요. 제가 저희 남편을 21살에 만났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 유머러스하고 우리 이미깡 샤론노즈 마스터님 못지않게 유머러스가 있어요. 이렇게 유머 감각이 뛰어났어요. 아재 개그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그런데 그 웃는 모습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좋아했는데 삶이 지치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뒷모습을 보는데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내가 이 남편을 좋아한 이유는 유머, 웃는 얼굴 때문이었는데 웃음을 잃어버리니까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 남편이 만약에 가장이 아니고 누구 아빠가 아니라면 저 사람의 꿈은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 남편에게 가장의 무게가 아닌 강병준의 삶을 살게 해주고 싶다. 이것이 저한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남편을 애터미 사업을 하고 4년 차에 은퇴를 시켰고요. 지금은 호텔 조리학과 대학생으로 입학을 해서 학교를 다니고 있답니다. <laughs> 애터미 사업도 틈틈이 같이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남편을 은퇴시키겠다. 그리고 51살부터는 21살처럼 좀 자유롭게 살겠다. 이런 꿈을 꿨었는데 지금 그 모든 것을 애터미를 통해서 다 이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애터미를 왜 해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하는지 여러분들이 노트에 빼곡하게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 꿈은 때로는 내가 용기가 없을 때, 때로는 게을러질 때, 때로는 또 이렇게 현장에 나갈 어떤 가서 상처를 받았을 때 나를 일으켜 세우는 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애터미를 왜 해야 하는지 반드시 정립을 하시고 노트 앞면에 반드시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꿈을 이렇게 이제 쓰셨다면 목표를 또 정확하게 세우셔야 돼요. 자, 이 목표는 뭐냐면 꿈을 향해 가는 계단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 우리 애터미에는 7개의 직급이 있고요, 4개의 클럽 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무슨 날에 내가 직급을 가겠다, 날짜를 정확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6개월 이내에 나는 세일즈 마스터가 가겠다. 처음에 충분히 알아보고 나는 6개월 이내에 세일즈 마스터를 가겠다. 1년 이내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가겠다. 샤론 로즈 마스터 오토클럽에 입성하겠다. 이렇게. 그리고 오토클럽, 리더스 클럽, 로얄 클럽 언제 입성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목표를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목표를 정확하게 쓰지 않고 나는 애터미에서 성공하고 싶어, 성공했으면 좋겠어, 이렇게만 하신다는 거는요, 바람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날짜를 쓰셔야 돼요. 그렇게 목표는 꿈을 향해서 가는 계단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결의 결단입니다. 결의 결단. 결의, 마음가짐이죠. 결단, 행동가짐이에요. 그래서 이 애터미 사업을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신 거예요. 내 인생을 좀 바꿔줄 도구를 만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애터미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에 애터미 사업을 우선순위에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애터미 만나기 전에 했던 거 그대로 다 하고, 응? 모임도 다 가고 <laughs> 언제 애터미 사업합니까? 결의 결단, 마음, 행동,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두시고 애터미 사업에 집중 몰입하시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도적으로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사업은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일반 유통에서는 어때요? 금전 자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여러분들이 하나의 점포를 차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가게 얻으려면 돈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또 그것을 판매를 잘하기 위한 공부도 해야 되고 또 단골 손님을 잡기 위한 시간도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에서는 너무 감사한 게 금전 자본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애터미 사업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애터미 사업에서 정말 많이 요하는 자본이 뭐냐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정말 공평하게 주어진 무슨 자본이에요? 시간 자본. 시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투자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우리의 24시간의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급한 일에 시간을 쓰고 있는지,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는 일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쓰고 있는지 한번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잘 쓰기 위해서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계획을 잡잖아요. 내가 오늘 어떻게 활동을 할 거야. 오늘 아침에 계획을 잡으면요, 잘 안 잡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그 전날 scheduling을 하셔야 돼요. 내일 누구누구 누구를 만날 것이고 누구누구를 만나겠다는 어떤 그 계획이 정확하게 나와야 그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가지고 만날 것인지 또 준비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scheduling을 오늘 아침에 해. 전화해 한 통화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에이, 전화했는데 다 안 된대 이러고, 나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무도 안 되네 이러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우리 사업에서는 정말 중요하는데 미리미리 잡지 않으면 그렇게 버리는 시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 참 감사하게도 웅진이라는 일을 하면서 그렇게 시간 관리가 습관화가 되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30분 단위로 고객님 집에 가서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고객님들이 아침에 콜을 하면 다 바빠서 나가고 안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날부터 일주일 전부터 고객님들하고 scheduling을 다 해서 맞춰놓고 일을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지 오늘 무슨 필터를 교체할지 제가 준비를 사무실에서 다 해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미 저한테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저한테 이 시간 관리는 이미 좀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 애터미가 다른 일처럼 아침에 출근을 해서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시간 관리를 잘 하겠다는 결의 결단을 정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이제 명단 작성을 하셔서 만나셔야 돼요. 자, 명단 여러분 많이 있으신가요? 많으세요? <laughs> 자, 대부분 없다고들 얘기하시죠. 그런데 참 감사한 게 애터미 사업은 명단이 없어도 가능한 사업이에요. 왜? 생활 필수품이라 그런 것 같아요. 자, 명단의 종류에는 1차 명단, 2차 명단, 3차 명단, 요렇게 소개 명단 여러 가지 백만갑을 통해서 만나는 명단이 있는데, 저는 이제 1차 명단은 내 가까운 지인, 정말 가깝게 가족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동호회에서 오랫동안 소통을 하고 지내신 1차 명단이 있고요. 또 2차 명단은 내가 이렇게 성함까지는 몰라. 그런데 자주 가는 어떤 상가, 가게집 이런 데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이제 2차 명단. 그리고 3차 명단은 백만갑을 통해서 만나신 분들, 또는 소비자가 소개를 해주신 분, 또는 어느 가게에 갔는데 그 가게에 손님으로 오신 분, 요런 분들이 3차 명단이야. 그런데 참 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요, 1차 명단이 처음부터 이렇게 확 나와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사업을 해주면 정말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1차 명단은 저를 단련시켰던 것 같아요. 실제로 예를 들면 저희 친정 식구들에게 이 애터미 정보를 제 바로 위에 셋째 오빠에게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오빠, 오빠, 내가 진짜 괜찮은 회사를 만났는데 이 애터미라는 회사가 제품도 좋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우리 회장님이 크리스찬이야. 저희 오빠가 장로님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오빠 애터미로 좀 바꿔 써봐 이랬더니 저희 오빠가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남 등치는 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상처를 확 줬어요. 둘째 오빠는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내가 이 사업을 하면, 아니 이 제품을 쓰면 네가 그 사업을 계속 할까 봐 나는 제품도 쓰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얘기했던 저희 둘째 오빠가요, 두 달째 세미나를 오고 계십니다 이제. <laughs> 오늘은 좀 못 오셨는데 어제까지만 하고 가셨는데, 그렇게 대기업을 다니다가 이제 은퇴를 했어요. 그때는 저희 오빠가 저보다 훨씬 잘 나갔죠. 그런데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60이 됐지만 너무 청년이죠. 그런데 아무리 내가 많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도 더 이상 나를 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오빠가 이렇게 할 만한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기 전문가의 어떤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제 건설 현장에 가서 이렇게 난리를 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가슴 아팠어요. 연봉이 1억 이상이 훨씬 넘었던 오빠가 정말 은퇴를 하고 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작년에 회장님께서 우리는 사명감을 가지고 내 주변에 알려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확 와닿았어요. 그래서 오빠에게 카톡을 보냈어요.
오빠, 노느니 애터미 한번 제대로 알아봅시다. 이렇게 하면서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았잖아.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세미나를 오시고 알아보더니 왜 이제서야 얘기했냐는 그런 식의. <laughs> 그런데요, 저희 오빠가 그때 제품도 안 써줬기 때문에 회원가입도 요번에 했어요. 대박이죠? <laughs> 그렇게 제대로 안 알아보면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1차 명단은 저는 사실 함께 사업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 성공을 하고 나니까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성공시킨 사람은 누구냐? 그렇게 1차, 2차 명단에서 그 거절이 두렵지만 정말 이거 생필품이 너무 좋고 싸니까 나는 진짜 할 수 있어 이러면서 100만 갑을 통해서 정말 만났던 그런 사람들이 저의 좌우에서 사업을 함께 하면서 저는 로얄 마스터, 로얄 클럽까지 이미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감사한데 애터미 사업의 아이템이 만약에 생필품이 아니고 비싼 자석료였으면 100만 갑 3차 명단을 통해서 그렇게 사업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죠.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애터미는 명단이 없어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명단은 여러분들이 없다고 하는데요, 활동을 내가 적극적으로 하면 할수록 명단은 계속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명단이 없다? 아니요. 죄송하지만 일을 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을 내가 하면 할수록 명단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죠. 만남과 초대. 이제 만나러 가셔야 돼요. 자, 이 기회를 정보를 전달하는 일이 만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만남은 될 수 있으면 대면 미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전화로 얘기하지 마시고요. 만나러 가세요. 그 거리가 아무리 멀더라도 여러분 첫 대면 미팅은 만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멀다는 이유로 전화로 하잖아요. 거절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만나러 가셔서 제품을 체험을 시키고 또 내가 애터미 사업을 어찌저찌 해서 만나게 되었는데 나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로 했어 라고 정확한 나의 정체성을 얘기하셔야 돼요. 가셔가지고 내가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 언니가 하는데 이렇게 막 코 빠지는 소리 하시면 안 돼. 내가 애터미를 제품을 써보고 회사를 알아보니 너무 괜찮아. 그래서 이 사업을 나는 하기로 했어. 언니, 친구야, 정말 나를 믿고 제품 한번 써봐. 그리고 이 제품이 마음에 들면 이 애터미 사업을 함께 알아보자. 이 애터미 사업에는 엄청난 비전이 있어 라고 정확하게 나의 정체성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을까요? 저는 첫 번째는 애터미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 내가 이렇게 애터미 제품을 홍보를 했을 때, 전달을 했을 때 우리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 그래야지 가능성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긍정적인 사람. 이렇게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사람한테 얘기하면 내 기운도 빠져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약속이 잘 되고 잘 지켜지는 사람. 어떤 분들은 약속을 잘해요. 알았어. 그때 만나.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막상 당일 되면 어떻게 해요? 갑자기 우리 엄마가 아파. 우리 애가 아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대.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약속을 어겨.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약속이 잘 되기도 해야 되지만 잘 지켜지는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서 사업 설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꿈이 있는 사람. 그래서 정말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긍정적이어서 주변에 사람도 많고 소개를 잘 해줄 것 같은 사람들에게 사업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업 설명을 해서 이 애터미가 시스템 소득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우리 김분수 크라운 마스터님처럼 애터미를 통해서 전 세계를 여행할 수도 있다. 이런 비전도 있죠, 애터미 안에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자기개발. 제가 뭐 웅진, 야구르트 하면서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할 일이 있었겠습니까? 없었어요. 그런데 애터미를 통해서 저는 처음에 세미나에 왔는데 지금의 이제 그 크라운님이 헤모힘 제품 강의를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런 제품 강의는 외부에서 와서 해주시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애터미에서 성공하면 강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나는 성공해서 반드시 강의해야지, 이런 꿈을 꿨어요. 그래서 저처럼 애터미를 통해서 우리 또 송은경 로얄 마스터님 앞에 계시는데 노래를 하겠다, 이런 꿈을, 자기 개발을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애터미를 통해서 잠자고 있는 나의 숨은 저력을 끄집어낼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이 애터미를 통해서 이룰 수 있는 꿈이 정말 많다. 그리고 시스템 소득으로 3대까지 내 코드를 이어나갈 수 있다. 이런 비전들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뭐예요? 후속 관리. 자, 후속 관리 사행시를 제가 지어봤습니다. 후, 뭐뭐한 후에, 제품을 전달한 후에, 세미나를 초대한 후에, 그리고 마케팅을 한 다음에, 스폰서 미팅을 한 다음에, 뭐뭐한 후에, 속, 속히 한다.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관, 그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셔야 돼요. 자, 그분이 애터미를 해야 할 이유가 다 다르거든요. 꿈도 달라요. 그런데 그분에게 관심을 갖지 않으면 포커스를 맞춰서 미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 상대방이 이렇게 더 관심 갖는 분야가 뭘까지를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득이 되도록, 내가 이득이 되도록 하시면 안 돼요. 상대방이 이익이 되도록. 그래서 후속관리 사행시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금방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 후속관리를 이렇게 하시는데, 그래서 이 후속관리는 왜 하냐면 성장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후속관리의 목적은 성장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단순 소비자가 제품을 더 많이 쓰는 메인 소비자가 되고, 그리고 그 소비자가 더 나아가서는 협력자가 되고 사업자, 부업자, 투잡으로 전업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자로 점점 더 발전할 수 있게끔 후속 관리를 하셔야 돼요. 성장하기 위해서. 그런데 간혹가다 후속 관리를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은 가서 그냥 만나고 그냥 노닥노닥 거리다가 그냥 목적 없이 <laughs> 가가지고 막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후속 관리는 점점 성장하기 위해서 어떤 발전의 방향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상담이에요. 자, 여러분 스폰서님하고 상담 잘 하고 계시나요? 자, 상담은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요? 회장님의 성공의 8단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나는 PV 매출이 잘 오르지 않아요. 그리고 나는 회원 등록이 잘 되지 않아요. 나는 조직이 잘 성장하지 않아요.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와 같이 여러분들도 스폰서님과 상담을 하는 이유는 점점 더 이렇게 성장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미 그 길을 가보신 스폰서님하고 해야겠죠. 응? 그리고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스폰서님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 상담을 하는 목적은 이거죠. 일의 방향을 정확하게 잡고 속도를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우리가 급한 목표가 뭐냐면 오토 판매사, 오토클럽에 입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그 길을 가보신 분 스폰서님께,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스폰서님께 상담을 하시는데, 그래서 상담을 또 이제 잘못 이해하면 가가지고 뭐가 힘들어요? 아, 뭐 우리 뭐 어째요? 뭐 이런 얘기하는 거 물론 하실 수 있죠. <laughs> 하실 수 있어요. 언제 위로 받겠습니까? 스폰서님한테 위로 받는 거죠. 그런데 물론 그것도 이렇게 위로를 스폰서님을 통해서 위로도 받지만 더 나아가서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스폰서님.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결론은 더 나아질까요? 요걸 해야 돼요, 마지막은. 그런데 뭐가 힘들어요? 어째요? 저째요? 이러다가 그냥 울기만 하다 오시기도 하더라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폰서님하고 상담을 할 때는 단순하게 불평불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쯤은 어떤 일의 방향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될까요? 요런 구체적인 거를 상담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회장님 강의 중에 이런 내용이 있죠. 내가 PV가 잘 오르지 않아요. 이런 거는 나부터 애터미 제품을 애용하고 있는지 검토해봐라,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우리 제품을 써보고 단박에 이 제품이 너무 좋아 이런 분도 계시지만 저는 굉장히 더뎌요. 그래서 딱 한 번 써보고 너무 좋아, 이게 사실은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제품을 감동하기 위해서, 애용, 감동하기 위해서 오감을 살려서 제품을 체험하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제품은 성공 도구예요. 정말 우리 제품이 좋아야 감동을 해야 전달할 수 있고 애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 감동과 애용을 가지고 소비자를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나 우리 제품이 너무 좋아, 아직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오감을 살려서 우리 제품을 좀 제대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제품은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가 애용자인지 그걸 검토해 보라고 하셨고, 그리고 내가 회원 등록이 잘 안 돼요 이런 분들은 나부터 아직 비전이 있는지 없는지 요거를 검토해 보라고 하셨어요. 정말 내가 비전을 이 사업에서 못 느끼면 비전 제시를 안 하는데 회원 등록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조직이 성장이 안 돼요. 이거는 시스템에 나부터 들어와 있는지. 제가 이제 저도 여기까지 와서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잘 풀어주고 설득을 해서 파트너가 성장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이 시스템 안에 밀착시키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조직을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에 나부터 밀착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복제. 자, 내가 이렇게 했다면 내 파트너에게 복제를 시켜야 돼. 근데 우리 회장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자, 원판은 누구예요? 나죠, 나. 그러면서 회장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 파트너가 나처럼 했으면 좋겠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지금 사업을 잘하고 있는 거다. 그런데 나처럼 했으면 큰일 난다 하시는 분들은 나를 점검하라고 하셨어요. 자, 스스로에게 질문 한번 해볼까요? 자, 나처럼 했으면 좋겠니 아니겠니? 자, 어때요? 어때요? <laughs> 자신 있게 나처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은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 원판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복제를 해나가시는데 시스템을 복제를 해놔야겠죠. 이 사업에서 필요한 전반적인 것들을 복제를 해나가셔야겠죠. 그래서 PV 목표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복제를 잘 해나가셔야 되는데, 우선은 신규 사업자 같은 경우는 아직 복제할 파트너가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나는 누구를 복제해야 될까요? 스폰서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스폰서님이 정확하게 시스템에 들어와서 성장하고 있는 스폰서인지를 보시고 그 스폰서님을 복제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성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성공의 8단계를 잘 배웠어요. 저도 이제 성공의 8단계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이 성공의 8단계를 어떻게 접목을 해서 일을 할까?
어느 날 그게 헷갈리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정말 헷갈렸어요. 성공의 8단계는 알겠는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까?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성공의 8단계를 활용한 1년 플랜, 12개월 플랜. 그래서 내가 이 사업을 이제 알아보고 제품을 써보고 세미나를 와서 자, 1개월, 2개월 차에는 알아보고 충분히 애터미를 알아보고 내가 이 사업을 제대로 좀 해봐야겠다. 이제 결정을 하신 거예요. 결정. 결정과 결단은 달라요. 나 해봐야겠어. 세미나를 와봤더니 괜찮네. 이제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결정을 하고 이제 구체적으로 1개월 차, 2개월 차 동안에는 정확하게 애터미 사업을 통해서 꿈과 목표, 결의, 결단을 하십시오. 이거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스폰서님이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 시나리오도 쓰시고요. 나는 애터미 왜 할 거야? 라고 1, 2개월 차 때는 꿈, 목표, 결의, 결단을 정확하게 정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개월 차부터 6개월 차에는 이제 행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성공의 8단계 중에서 명단 작성과 만남 초대, 이거를 3개월부터 6개월 차에는 적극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나고 명단을 쓰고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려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를 도전하겠다고 하는 계획을 세우시고요. 7개월 차부터 10개월 차까지는 이제 이 사람들을 후속 관리하고 사업 설명을 해서, 그리고 그분들을 이렇게 이제 후속 관리를 통해서 전업자, 협력자, 부업자로 만들면서 세일즈, 세세마 유지를 반복적으로 하시는 와중에 내 계보도에 이렇게 이제 확장을 시켜서 세미나 초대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드세요. 그러다 보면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부에 관심을 갖는 예비 사업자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세세마 세일즈 유지를 반복적으로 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다이아몬드 밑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11개월, 12개월 차에는 스폰서님과 상담을 통해서 다이아를 도전할 수 있는 그림을 그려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내 하부에 있는 파트너의 명단에 집중해서 더 큰 그림을 그려나가신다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이 안 나온다. 그러면 다시 꿈, 목표, 결의, 결단으로 다시 오셔야 돼요. 꿈, 목표, 결의, 결단은 나를 점검하는 항상 기준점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존 사업자들도 내가 지금 제대로 일이 안 된다 하면 꿈, 목표, 결의, 결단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2024년 사자성어가 뭔가요? 철저하게 하든지 처절하게 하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목표를 세우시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때로는 처절함도 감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애터미 안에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